하나님의 말씀, 사도행전 십팔 장 일 절에서 사 절 말씀입니다. 같이 합독하십니다. 사도행전 십팔 장 일 절에서 사 절. 그 후에 바울이 아덴을 떠나 고린도에 이르러 아굴라라는 본도에서 난 유대인 한 사람을 만나니 글라우디오가 모든 유대인을 명하여 로마에서 떠나라 한 고로 그가 그 아내 브리스길라와 함께 이달리아로부터 새로 온지라. 바울이 그들에게 가매 생업이 같으므로 함께 살며 일을 하니 그 생업은 천막을 만드는 것이더라. 안식일마다 바울이 회당에서 강론하고 유대인과 헬라인을 권면하니라. 아멘. 주는 살아계신 할렐루야. 오늘 제목은 미리 정복한 고린도 지역의 응답. 미리 정복한 고린도 지역의 응답입니다. 지금 계속해서 전도자 바울을 중심으로 해서 캠프를 통해서 지역을 어떻게 살렸는지를 쭉 지금 지역을 확인하면서 우리가 응답을 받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어, 복음은 뭐냐? 모든 문제 해결입니다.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 절에 딱 결론을 내놨습니다. 십자가에서 우리 주님이 피 흘리시고 죽었다가 살아나심을 통해 내가 다 이루었다. 끝이, 끝이다. 여기에서 더 이상 고민하면 안 됩니다. 구원은 뭐냐? 다 받은 거예요. 더 이상 우리가 받을 것이 없습니다. 하늘의 축복, 땅의 축복 다 잃어버렸던 거 다 되찾아왔거든요. 이게 구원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우리는 이제 어, 어떻게 인도를 받아가면 언약의 여정을 우리가 살아가면 됩니다. 하나님이 복음을 통해서 인생 문제를 끝을 냈고 구원을 통해서 모든 축복 다 우리에게 주었습니다. 이걸 확인해 가는 것이 뭐냐? 신앙생활인데 이것이 바로 언약의 여정을 가는 것이다. 어디를 향하여? 세계복음화라는 목표를 향하여. 그래서 우리는 뭐 해야 된다? 매 순간 기도의 시간을 매일 가져야 됩니다. 구원받은 주의 백성들의 삶은 우리의 삶이 아니고 나의 삶이 아니고 하나님을 위한 삶입니다. 그래서 뭐 해야 되냐? 말씀을 듣는 시간을 가져야 돼요. 말씀을 읽고 듣고 반드시 하는 거예요. 대부분 이런 시간을 안 가지고 다른 타임을 다 갖잖아요. 자기 취미활동, 자기가 드라마는 다 보고 모든 그 연예인 다 보고 다 보는데 말씀을 보고 듣는 시간은 잘 투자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뭐가 각인이 안 바뀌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이 반드시 어떤 영적 힘을 우리에게 주시게 되어 있습니다. 힘이 오게 되어 있습니다. 이 힘으로 뭐예요? 공부하고 사람을 만나면은 우리가 뭐 하게 되어 있습니까? 살리게 되어 있어요. 학업하면 학업 살리고, 사람 만나면 사람 살리고, 당연히 우리의 영적 상태가 살아나고 우리는 뭐에 대한 복음의 산 증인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 렘넌트들을 통해서 원하시는 그런 삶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아울러서 매일 그래서 미래를 우리가 준비해야 됩니다. 왜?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 세계복음을 이루어 갈 거니까. 준비된 자는 쓰임을 받지만 준비되지 않는 사람은 일회용으로밖에 쓰임 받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뭐 해야 돼요? 미래를 준비하면서 미래를 향한 세계복음을 향한 꿈을 꿔야 돼요. 꿈. 사도행전 이 장 십칠 절 십팔 절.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청년들은 환상을 보고 늙은이들은 꿈을 꾼다. 이 말이거든요. 그래서 삼십 제자, 삼십 지역, 삼십 종족, 삼십 나라를 살린 비전을 그려라. 우리 교회가 받아 누려야 할 응답입니다. 비전입니다. 이걸 매 순간 머릿속에 담고 계속 기도하셔요. 계속 기도해야 돼요. 그래서 저, 저 입구에다가 그, 그, 그 맛을 좀 붙여놔야겠다 생각이 드는데 계속 뭘 할 필요가 있냐면 요 전체적인 기도 제목을 탁 붙여놓고 성경 구 절, 어, 우리 신명기 육 장 우리 십 절 십일 절 있죠. 우리가 어, 짓지 않는 성읍을 차지하게 될 것이고 어, 채우지 않는 집을 쟁취하게 될 것이고 가꾸지 않는 포도원 감람나무를 뭐 다 얻게 될 것이고 약속의 말씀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어, 미리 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으로 주신 모든 능력들을 땡겨서 미리 뭐 해버리는 거죠. 기도로 응답을 이미 챙겨버리는 겁니다. 너무 중요하죠. 계속 우리 이제 그 우리 대학에서는 캠프가 지금 진행되고 있는데, 그렇죠. 다음 주, 이번 주, 내일 모레가 이제 그린 페스티벌입니다. 캠프는 결국 뭐냐? 이게 우리 렘넌트들의 삶 자체가 캠프의 삶인데 어떤 삶? 어, 전도 캠프의 삶입니다. 가는 현장마다 빛을 비치는 거예요. 캠프는 빛 비치는 거예요. 어떤 빛? 창조의 빛. 혼돈, 흑암, 공허로 무질서한 현장에 빛을 비치면은 질서가 딱 잡힙니다. 그래서 어, 엉망인 무너진 가정 속에 복음이 선포되면 가정이 회복이 되죠. 질서가 이게 캠프입니다. 캠프는 재앙을 막는 거예요. 와 있는 재앙, 올 재앙을 미리미리 막는 것이 캠프. 빛이니까. 캠프가 뭐냐? 흐름을 바꿔버리는 거예요. 잘못된 흐름을 가고 있거든. 그렇죠? 학교에 잘못된 이념, 사상, 모든 흑암 문화들이 쫙 흘러가고 있는데 그게 맞는 마냥으로 뭐 하고 있어요? 가르치고 있어요, 선생님들이. 막 동성애 가르치고 페미니즘을 가르치고, 그렇죠? 계속 이 좌파들이 계속 이상한 사상이 들어가가지고 계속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걸 뭐 카트시켜야 돼요. 흐름을 바꿔, 복음의 흐름으로 바꿔버려요. 정상적인 흐름으로 바꿔버려야 돼요.
정상적인 흐름. 캠프가 뭐냐? 그래서 종합적인 작품을 말하는 겁니까? 만들어내는 겁니다. 종합 작품이 뭡니까? 응답도 오고 사건도 오고 일도 벌어지고 여러 가지 일들 벌어진데 탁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그것이 뭐냐? 이 캠프입니다. 즉 제자를 찾아 세우는 거예요. 그 마무리가 되는 거죠. 그래서 매 순간 뭐 하면서 그래요? 신앙을 고백하면서 우리가 순간순간 시작하는 게 너무 중요합니다. 자, 오늘 본문을 보니까 바울의 캠프 일정이 쭉 기록되어 있었습니다. 지금까지 확인했죠. 아시아를 지나서, 그렇죠. 어디를 지나서, 빌립보를 지나서, 지난주에 데살로니가를 지나서 오늘은 뭡니까? 예, 그 고린도 지역으로 다 도착하게 됐습니다. 이 데살로니가 지역은 어떤 키, 나만의 규례를 가지고 뭐라 그랬어요? 디디를 정해서 인도를 받으라. 그러면 정확한 문이 열려, 문이 열게 되는데 그때 정확한 복음을 선포하라 그랬습니다. 그러면 하나님 작품 만들어낸다. 그게 지난주 메시지의 키였습니다. 나만의 전도 규례를 가지고 학교 가고 친구 만나고 다 전도 규례라는 것은 뭘 말하는 거죠? 어떻게 하면 이 사람을 내가 전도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이 지역을 살릴까? 어떻게 하면 이 학교를 살릴까? 그게 전도 규례입니다. 어, 살리고 한 사람 그 떠나지. 그런 생각을 가지고 움직이는 자체가 이건 엄청나게 하나님과 바로 소통되는 그런 어, 삶이기 때문에 축복을 안 받을래 안 받을 수가 없어요. 자, 그래서 드디어 어, 데살로니가를 거쳐서 베리아를 지나서 아덴을 거치고 고린도에 도착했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미리 정복한 고린도 지역의 응답은 뭐냐? 자, 이전에 준비된 복음 안에서의 만남이 너무 중요하다. 사도행전 이 장 일 절 십삼 절에 마가 다락방에 뭐가 일어났습니까? 그렇죠. 주님이 약속했던 성령 세례가 임했습니다. 거기에 누가 참석했냐? 사도행전 이 장 십 절에 보니까 로마에서 온 나그네. 이 사람이 누구냐? 브리스가 부부로 추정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미 전도를 하기 이전에 하나님께서는 이미 복음 안에서 뭘 준? 이 만남을 딱 우리에게 예정을 해놨다니까. 사도행전 십팔 장 일 절에 읽었잖아요. 그 후에 바울이 아덴을 떠나 고린도에 이르러. 고린도에 도착해 누구를 만나게 되려지냐? 그렇죠. 이 브리스가 부부를 만나게 됩니다. 이 만남의 축복이란 것은 어떻게 오느냐? 우리의 영적 상태에 따라서 옵니다. 나는 좋은 만남을 만나고 싶은데 그게 마음대로 안 돼요. 나의 상태가 좋으면 좋은 만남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나의 상태가 바닥이면 바닥인 사람을 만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친구를 사귈 때든 누구를 하든 그 이 선을 보든 뭐 하든 이 배우자를 이렇게 선택할 때도 성령 충만한 상태에서 여러분이 친구를 사귀고 어 이런 선을 보고 배우자와의 만남을 이러면 딱 엮어지면 이건 틀림없는 성령 인도인데 상태가 바닥인데 친구를 만났다. 그 똑같은 상태입니다. 바닥인 상태를 만난 거예요. 그건 절대 성령 인도 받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가 뭘 이 말씀을 확인해 볼 때 뭐가 중요하다. 그래, 만남을 소중히 여겨야 돼요.
아마 지금까지 쭉 살아오면서 수많은 만남들이 있는데 만남이 지속되는 사람이 있고 아예 내 기억에서 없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이 뭐냐, 이 만남은 뭐과 연결된다고요? 세계 복음화와 반드시 연결돼요. 전도와 연결되기 때문에 교사를, 교사님을 만나든 친구를 만나든 선배를 만나든 후배를 만나든 간에 만남을 소중히 여기고 최선을 다해서 뭐 해야 돼요? 섬기면 됩니다. 그러면 결국에 세계 복음화를 해가는데 어디에서 어떻게 만날지 아무도 몰라요. 문이 된다니까. 문이 돼요. 이 브리스가 부부도 바울과의 만남 예상 못했겠죠. 그냥 다 이렇게. 두 번째, 어떻게 이 만남이 이루어졌느냐? 준비된 만남이 하나님 탁 엮어졌는데 사도행전 십팔 장 자 이 절에 보세요. 아굴라라는 본도에서 난 유대인 한 사람을 만나니 글라우디오가 모든 유대인을 명하여 로마에서 떠나라 한 고로 그가 그 아내 브리스길라와 함께 이달리아로부터 새로 온지라. 바울이 그들에게 가매. 자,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이게 전도자 바울이 데살로니가에서 복음을 전하고 깡패들에 의해서 도망을 나와서 베리아로 가서 복음을 전하는 또 깡패들이 또, 또 도망 나옵니다. 아덴을 갔어요. 아덴에서 복음을 전하는 실패를 했어. 거기서 변론을 했거든. 복음을 말해야 되는데 이 철학자들하고 이렇게 변론하는 관계로 결국 실패했다니까. 그러고 나서 힘이 빠진 가운데 고린도에 딱 도착했는데 그 타임에 맞춰서 하나님이 누구를 보냈냐? 이 브리스가 부부를 어떻게 해서 이 고린도 지역으로 보냈냐? 그래, 로마의 황제 글라디우스라는 황제가 어떤 명령을 내리냐면은 모든 유대인들은 본국에서 다 추방 명령을 내립니다. 하도 폭동들만 일으키고 문제를 일으키니까 아예 추방 명령을 내려버렸어요. 로마에서 사업을 잘하고 있었던 이 브리스, 아굴라 브리스가 부부가 하루아침에 뭐가 된 거예요? 쪽박차게 됐어요. 모든 거래처 그대로 놔두고 빈손으로 어떻게 해요? 빈털터리로 어, 오게 된 거예요. 오다 보니까 고린도에 도착했습니다. 거기서 누가의 만남이 펼쳐지냐, 그죠? 전도자 바울과의 시대의 만남이 펼쳐집니다. 이게 뭐냐? 하나님의 주권 속에서 펼쳐지는 일입니다. 뭘 위해서 펼쳐지는 거냐? 복음 때문에, 전도 때문에, 세계 복음화 때문에. 그래서 만남이 너무너무 소중한 겁니다. 그렇죠? 어른들을 만나든 누굴 만나든 딱 기억에 남도록 딱 그런 관계를 유지해두면은 반드시 어떻게 이 문으로 다 사용된다니까. 그래서 생업이 뭐였더라? 딱 보니까 삼 절에 생업이 같음으로 함께 살며 일을 하니 그 생업은 천막을 만드는 것이더라. 이게 누가 찾아간 거죠? 전도자 바울이 어디 집을 찾아가면 그들에게 갔다 그랬어요. 이 절, 이 절 하반절에. 그렇죠? 어, 바울이 그들에게 가매. 누가 먼저 도착한 거예요? 바울이 먼저 도착해 있는데 그들이 오게 된 겁니다. 찾아간 거죠. 생업이 같음으로 함께 살며 일을 하니 생업은 천막을 만드는 것이었더라. 업이 같았다, 직업이.
함께 살면서 뭔 거죠? 전도자의 삶을 살면서 소위 말하는 예수님이 제자들과 동고동락한 것처럼 바울도 요 제자들 같이 동고동락하면서 보여줬어요. 자, 그러면서 보세요. 사 절에 안식일마다 바울이 회당에서 강론하고 유대인과 헬라인을 권면하니라. 평상시에는 천막업을 통해서 수입을 벌고 그걸 통해서 관계를 맺어가고 회당, 그때 당시에는 이제 안식일이 되겠죠. 회당에는 안식일마다 회당에서 가가지고 성경의 말씀을 강론하는데 누굴 놓고? 유대인과 헬라인을 놓고 권면했다. 다 믿음의 대상자들입니다. 복음을 모르는 사람들이죠. 그렇죠. 권면했다 그랬어요. 그걸 누가 봤다? 브리스가 부가 본 거지. 자연스럽게 뭐가 된 거지? 팀 사역이 된 겁니다. 그래서 우리와 내가 같이 지내는 친구가 너무 중요해요, 여러분. 내가 같이 자주 만나는 친구, 친구를 통해서 내가 전도자라는, 전도자라는 사실이 친구에게 전달 안 되면 그건 실패작이에요. 나는 그 하나님을 제대로 믿는 사람 아닙니다. 제대로 내가 하나님 믿는 사람이라면 내가 만나는 친구에게 내가 누구다는 것, 정말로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란 전도자라는 사실이 친구에게 인정이 돼야 돼. 인정이 돼야 돼. 그렇죠. 그래서 자, 오 절에 보세요. 실라와 디모데가 마게도냐로부터 내려오매 바울이 하나님의 말씀에 붙잡혀 유대인들에게 예수는 그리스도라 밝히 증언하니. 실라와 디모데가 어디서 넘어왔느냐? 그렇죠. 데살로니가를 거쳐서 베레아, 어디 아덴을 거쳐서 넘어온 거죠. 왜 뒤에 왔습니까? 바울이 세워놨던 제자들을 확립시키나, 시키니라고. 이 사역이 너무 중요합니다. 우리 새가족 들어오잖아요. 반드시 뭐 새가족반, 양육반을 통해서 뭐 하지 않냐면 이들을 훈련시키지 않냐면은 종교인 만듭니다. 종교인. 그래서 지금 내가 계속 기도하고 있는 부분들인데 이건 뭐 나와 우리 사모님이 뭐가 돼야 돼? 사역자가 반드시 돼가지고 요 새가족반, 양육반 반드시 돌아가야 또 중직자가 사역자로 세워져서 어, 이 사역을 하도록 뭐 세워져야 됩니다. 그래야 뭐가 교회가 탄탄대로 서가요. 막 부흥이 문제가 아니고 이런 이비에스 양육자들, 이런 다락방 사역자들이 딱 준비되지 아니하면은 사람이 와도 감당이 안 됩니다. 작품을 못, 못 만들어내. 그래서 지금 먹는 게 문제가 아니고 정말 이걸 놓고 기도해야 돼요. 이걸 놓고 계속 이런 지금 마음이 오기 때문에 어, 지금 이제 숫자가 적을 때 바로바로 이들을 양육 훈련을 시켜서 시스템 만들어 놓고 이 과정을 쫙 지나가는 가운데 뭐가 되도록 사역자로 조장으로 이비에스 양육자로 세워지도록 그, 그게 돼야 됩니다. 네. 그게 안 되면은 앞문으로 왔다 뒤로 와도 빠져나간다니까. 그걸 여러분 좀 그 기도 집중적으로 해줄 수 있길 바랍니다. 바울이 이걸 너무너무 잘했어요.
자, 그리고 보세요. 하나님의 말씀에 배워, 올해 우리 교회 표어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에 붙잡혀서 유대인들에게 예수는 그리스도라 밝히 증언하니. 우리 만나는 사람에게 뭐 해야 되느냐? 하나님의 말씀을 말하면서 바로 이분이 예수가 누구다? 그리스도다. 확실하게 증거할 수 있어야 됩니다. 자, 이 복음을 전하니까 자, 고린도 지역의 사람들은 강팍했어요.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거기는 뭐가 몇 명의 여사제들이야. 천여 명의 여사, 고린도 지역은 완전 우상숭배의 완전 지역인데 천여 명의 여사, 여사제가 뭐 할 때, 그리고 제사의식을 행할 때 성행위를 합니다. 제사를 지내러 오는 모든 남자들하고 성행위를 해요. 이게 고린도 지역이에요. 어느 정도 우상숭배가 심했냐? 거기에 들였던 모든 고기들, 우상에 들였던 고기들을 처치가 곤란해가지고 시장통에 갖다 팔았다니까, 내가 시장통에. 우리 그 가끔씩 그 시장통에 가보면은 그 눌린 고기라고 눌린 고기라고 쓰는 고기가 있어요. 그게 뭐냐? 그 구다고 구단 고기거든. 그 맛이 없어요. 그러니까 하나도 없습니다. 귀신 다 빨아나, 빨아, 빨아먹어가지고. 근데 굉장히 싸거든. 이게 뭣도 모르고 사가는 사람들이 있어요. 맛대 하나도 없어요. 그 고기입니다. 그 정도로 이 고린도 지역은 우상이, 우상숭배가 심했던 지역. 그러다 보니까 이 사람들의 마음 상태가 강팍하지. 바울이 복음을 전하니까 육 절에 그들이 대적하여 비방하거들 바울이 옷을 털면서, 보세요. 데살로니가 지역에서는 복음에 반응하는 사람들이 일어났는데 여기는 없어. 그냥 막 대적해. 이게 바울이 뭐라 이야기합니까? 내가 다시는 뭐 너희들한테 복음, 너희 피가 너희 머리에 돌아갈 것이요 나는 깨끗하니라. 이유는 이방인이라고 가겠다. 그렇죠. 그리고 어디로 갔습니까? 회당 옆에 있는 칠 절에 디도 유스도 집에 들어가서 이 시스템이 찾아졌지요. 고린도 지역을 살릴 시스템, 디도 유스도 집. 회당장 그리스도가 온 가정과 구원을 받고 수많은 고린도인들이 믿고 세례를 받는 일이 벌어집니다. 역사가 뒤에 일어나죠. 구 절에 보니까 밤에 환상 중에 바울이 기도했겠죠. 다른 지역으로 인도받기 위해서 기도하는데 환상 중에 바울에게 나타나 두려워하지 마라, 침묵하지 말고 말하라, 내가 너와 함께 있다. 하나님이 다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하면 답이 온다니까. 십 절에 너를 해할 자가 없다. 이 성중에 내 백성이 많다. 하나님께서 핍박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 중에 누가 많다? 내 백성이 많다. 살려라 이 말이야. 복음 전해라. 핑계대지 말고 피어나지 말고. 그래서 십일 절에 일 년 육 개월 동안 고린도 지역에서 바울이 복음 운동을 합니다. 뭘 했다는 거죠? 확립까지 다 시켰어요. 그래서 세워진 그 교회가 브리스가 집을 중심으로 한 고린도 교회가 세워지게 되지요. 이십이 절에 안디옥으로 내려가 얼마 있다가 순회 사역을 하면서 이십사 절 모든 제자를 굳게 아니라 바울은 복음을 전하고 나서 제자가 발견되면 반드시 순회 다시 되돌아가가지고 확립사역을 해줬습니다. 이게 키입니다. 키. 그렇죠? 영접된 사람들을 다시 가서 양육하고 양육된 사람들을 다락방으로 이렇게 시스템 묶어서 순회하면서 누구한테 붙였다? 그 지역의 제자한테 붙였다니까. 본인이 사역한 게 아니에요. 이걸, 이걸 잘해야 되거든. 모든 제자를 굳게 했다. 세 번째입니다. 그 결과 Remnant 운동의 열매가 일어났습니다. 열매. 십팔 장 이십사 절 이십팔 절에. 자, 이십사 절 보세요. 알렉산드리아에서 난 아볼로라는 유대인이 에베소에 이르니 이 사람은 언변이 좋고 성경에 능통한 자라. 학문에 뛰어난 성경에 능통한 자 아볼로. 그러나 뭐만? 자, 이십오 절 보세요. 그가 일찍이 주의 도를 배워, 도를 배웠대. 열심으로 예수에 관한 것을 자세히 말하며, 예수에 관한 것을 말한대요. 예수를 말하는 게 아니고 자기가 배운 것을 말해서. 이건 직강이잖아요. 가르치나 요한의 세례만 알다니라. 이런 사람들 많아요. 그래서 예수에 대해서는 많이 들어갖고 알아. 근데 예수가 누군지는 몰라. 가르치, 가르쳐. 근데 지는 구원 못 받았어. 지는 복음 몰라. 가 이런 심령들이 교회에 너무 많아요. 중직자 중에, 그렇죠. 우리 모든 성도들 중에 너무 많습니다. 반드시 뭐예요? 답지해야 돼요. 그래서 누가? 브리스가 부부가, 자, 여기 보세요. 이십육 절에 그가 회당에서 담대히 말하기 시작하거늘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듣고 데려다가 하나님의 도를 더 정확하게 풀어 이르더라. 이 아볼로는 목사입니다. 신학을 하는 목사님인데 평신도 브리스가 부부가 딱 들어보니까 뭐가 이게 복음이 정리가 안 돼 있어. 성령 세례를 못 받았어. 데리고 가가지고 막 팀 자기 집에 데리고 와서 팀 사역에서 간증한 거죠. 그래서 보세요. 이십칠 절 아볼로가 아가야로 건너가고자 하므로 형제들이 그를 격려하며 제자들에게 편지를 다 써서 영접하라 하셨더니 그가 가매 은혜로 말미암아 믿은 자들에게 많은 유익을 주니, 이십팔 절 이는 성경으로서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증언하여 공중 앞에서 힘있게 유대인의 말을 이김이라라. 할렐루야. 결국은 뭐냐? 어, 복음을 모르고 있었던 목사님, 이 목사님에게 브리스가 부부가 확실한 팀 사역을 통해서 결국 복음을 깨닫게 만들어 성령 세례를 받게 만들어서 뭐하게 만듭니까? 말씀 운동을 일으키는 뭐 또 중에 제자를 세워버리잖아요. 그래서 예수는 그리스도라 증언한 유대인의 말을 이기니라. 그렇습니다. Remnant 운동의 열매. 우리가 자 복음을 증거해서 우리가 하는 현장에 누가 일어나야 되느냐? 그래, 이런 제자들이 일어나 줘야 돼요. 아볼로 같은 교역자 중에 제자 있고 중직자 중에 제자 있습니다. 브리스가 부부 같은 사역자를 확실히 세워야 되거든. 중직자 얼마나 확실합니까? 누가 와도 자 복음을 잘 뭐 딱 들어보니까 이 복음이 정리 안 돼 있어. 그러니까 바로 팀 사역할 수 있어야 돼요.
간증하면서 복음이 뭔지를 성경 다 알고 있는 사람이거든. 가르치면 안 돼요. 간증했다니까. 예수가 왜 그리스도여야 되는지를 간증한 결과 이 아볼로 목사 그 말씀을 받고, 그렇지, 복음을 받지요. 확인한 거지. 요한의 바로 그 세례, 성령 세례를 받게 됐습니다. 그래서 전도자로 바뀌는 놀라운 일들이 벌어지는 겁니다. 결론이 뭐냐? 대학 우리 렘넌트들은 앞으로 이제 대학을 우리가 들어가야 되고 또 앞으로 세계복음화를 감당할 그런 어, 그 미래를 준비해 가야 할 그런 시간표 속에 있기 때문에 뭘 믿어야 되느냐? 하나님의 주권을 완전 믿는 게 너무 중요합니다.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 주권을 믿으세요. 우리에게 일어난 모든 사건은 무엇과 연관해서 하나 일으킨다? 전도와 세계복음화의 전도와 세계복음화를 두고 하나님께서 사건을 일으켜요. 그러면 여러분 정확한 답을 찾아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만남을 뭐해라? 소중히 여기라. 우리의 만남은 우연이 아니다. 필연이다. 뭘 위한 필연이다? 전도 선교를 위한 필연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학교 다니는, 다니는 가운데 만나지는 교수님 친구들 다 세계복음화 때문에 전도 때문에 붙인 만남입니다. 작품으로 만들어낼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기도하고 있으면은 하나님은 사건과 문제를 터뜨려가지고 뭐 할 수밖에 없도록, 복음을 받을 수밖에 없도록 역사하고, 그리고 제자를 만날 수밖에 없도록 하는 역사입니다. 그래서, 그래서 뭐하게 만드느냐? 말씀 운동을 터뜨리게 만들어. 우리가 가는 현장에 말씀 운동이 일어나도록, 하나님 전도 운동이 일어나도록, 흐름, 흑암을, 흐름을 바꾸도록 재앙을 막는 주인공을 우리가 쓰시기 원한다, 이 말씀입니다. 이번 한 주도 그렇죠. 우리에게 일어나는 모든 사건들 하나님의 허락 속에서 일어난다는 것. 우리에게 만나는 모든 만남, 여러분 최선을 다해 섬기세요. 이 만남이 전도 선교와 연결되는 필연적인 학교 복음을 위해서 붙인 필연적인 만남이다. 이걸 기도하면은 그래서 틀림없이 하나님 뭐가 이 말씀 운동이 열려지도록 우리의 인생의 여정 발걸음을 분명히 축복할 겁니다. 승리할 수 있기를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사랑하는 주님 감사드려요. 오늘도 우리 하나님께서 이번 한 주 우리 교회 학교 렘넌트들이 붙잡아야 말씀, 미리 정복한 고린도 지역의 응답 말씀을 붙잡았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우리가 하나님 그저 사는 것처럼 보이지만 수많은 사람을 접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하나님은 완전한 절대적 주권 속에서 우리에게 만남을 하나님께서 주신다는 것을 말씀을 통해 확인합니다. 우리에게 일어나는 사건 문제도 다 전도 선교를 위해서 일으키는 사건인 것을 하나님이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확인했습니다. 하나님 문제와 사건 앞에 하나님 고민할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 무릎 꿇고 기도하는 정말로 우리의 하나님이 여정이 되어져서 우리 렘넌트들의 여정이 되어져서 바로 하나님 주시는 말씀을 통해 답을 찾아낼 수 있도록 도우시고 결국 답을 찾아 헤매는 인생에 정확한 복음으로 답을 주어서 함께 하나님의 팀을 이루어 말씀 운동을 일으키는 하나님 복된 또 멋진 한 주간 되어갈 수 있도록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이를 위해서 매일 잠깐 서밋의 타임, 서밋 타임의 시간을 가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사랑하는 주님 매일 나만의 규례를 가지고 사랑하는 주님 캠프할 수 있도록 역사하시며 만남을 하나님의 전도의 눈으로 보는 가운데 다 하나님의 시스템으로 연결시켜가는 그런 멋진 전도자의 삶을 살게 하옵소서. 그리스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